이번 총선을 이겨서 이민법을 북한 이민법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예. 북한을 그렇게 찬양하고 중국을 좋아하고 러시아를 좋아하는 애들한테는 국적을 갖다가 변경해 주는 거예요. 단 이 세 나라의 국적을 변경해 주는데 북한, 중국, 소련, 그러니까 옛날 소련, 러시아 한 번 바뀐 국적은, 예, 한 번 바뀐 국적은 변경이 안 되는 걸로. 예. 아니 그렇게 중국이 좋고 그렇게 러시아가 좋고 그렇게 북한이 좋으면 그러니까 지랄 떨지 말고, 예, 여기 자유주의 국가에서 자유주의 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면서 지랄 떨지 말고 그냥 그 나라로 여러분들 갔으면 좋겠어요. 예. 재산도 100% 다 줄 테니까 재산도 고스란히 달러로 바꿔서 니그들이 좋아하는 그 미국의 달러로 바꿔서 고스란히 가라 이거야. 러시아를 가든지 중국을 가든지 북한을 가든지. 아, 그냥 화가 치밀어요, 여러분들. 이 영화를 보면서. 아. 그리고 한편으로 창피하기도 했어요. 저희가 알기로는 뭐 간디에 대해서는 알지만 우리가 뭐 마하트르 간디에 대해서도 알고 무슨 뭐 나폴레옹에 대해서도 알고, 아니 대한민국을 만든, 건국시킨, 예, 나라를 만든, 대한민국을 만든 우리가 우리의 대통령을 갖다가 너무나도 모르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창피하고 그 흔한 기념관 하나 없고, 예. 이제 우파 정치인들이 눈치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제발요. 무슨 뭐 우파적인 행동만 하면 거지 같은 새끼들이 무슨 눈치 여기저기 보면서 좌파 새끼들 눈치 보면서 극우라는, 아니 여러분들 극우면 어때요? 극우라, 왜 극우가 나쁜 거예요? 예. 저는 아니 극좌 새끼들 있으면 극우가 있으면 안 됩니까? 저는 극우 할래요. 예. 저는 오늘부터 극우 할래요. 극우. 예. 저는 강단 있는 극우가 되고 싶어요. 진짜. 아. 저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오늘 눈치 보지 않고 그냥 좌파 새끼들 욕하면서 그냥 봤어요. 그리고 박수도 세게 치고. 예. 저는 깨었다 깨도 그냥 저는 좌파 못하고 중도도 싫고요. 예. 조용조용한 우파도 싫어요. 예. 하고 싶은 얘기 마음대로 하고, 예. 우파라고 표현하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알리고 싶고 그래요.